권성렬 선수의 버디 시도입니다. 자, 5에서 10m에서 퍼팅을 46% 성공률인데 퍼팅이 굉장히 나쁘진 않죠. 세게 치자거든요. 네. 결국 지나가기 때문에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. 오늘 여섯 타를 줄이고 있는 권성열입니다. 일단 짧은 거보다는 가장 또 길게 지나가는 게 좋겠죠. 오르막 버시고요 네. 네, 전 권성열 선수 도 오늘 6 5 타.